자, 캐드 실행시켜 주시고, 일단은 얘 모습이 정면에 치수가 좀 있고 top view에 치수가 좀 있고 뭐 그런 타입이네요. 자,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옆모습이거든요. 옆모습에 계단 타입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옆모습을 그려줘야 돼요. 맞죠? 얘가 옆모습이 계단처럼 깎였잖아요. 맞죠? 자, 다 같이 빼기 VP를 돌리고 빼기 VP 1, 마이너스 2, 1을 돌리고, 이게 딱 봤을 때 이렇게 판단을 해야 돼. 내가 이 모습을 그려서 할 수 있을까? 여길 그릴 수 있을까? 이렇게 쓱 한번 훑어보고, 아무래도 이 옆에 형태를 잡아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으니까 저는 옆으로 결정을 할 거예요. 치수가 제일 없는 view인데 도 불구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랑 여기랑 높이 관계를 다 볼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 앞쪽에서부터 여기 뒤쪽까지 이 길이 얼마?
112.
다시 말씀해 주세요.
112.
뭘 보고 110, 뭐, 얼마, 방금 뭐라고 불렀지? 여기 앞쪽에서부터, 에? 이 앞쪽에서부터, 에? 듣고 있나?
네.
이 앞쪽에서부터 요 뒤쪽까지가 얼마입니까? 라고 질문했어요. 112잖아요. 맞습니까?
네.
그럼 112의 높이가 얼마입니까?
높이가 116입니다.
그러니까요. UCS를 뭘로 두고?
RI.
UCS를 RI로 두고, 자신이 없으면 차라리 P라인으로 그려. P라인으로 그리면은 틀릴 일이 없거든. F8번 키고 112에 116. 112에 116. 이쪽에 112를 그린 거고요. 위로 116을 그린 거죠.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자, 이제 요 길이 찾아보자.
22? 32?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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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렇지. 32가 되죠. 맞습니까? 요거, 요거, 요거. 보여요? 요 하얀 길이 말이에요. 하얀 길이.
네.
예, 32. 이지, 이지? 인지, 인지?
네.
이제 느낌이 오네. 2급을 풀어서 이제 좀 아네. 한두 번 풀어봤다고. 32. 32만큼 이렇게 그려줘봐요. 그렸어요?
네.
그걸 밑으로 얼마 내려왔다고 또 14 내려왔다고 또 써있어. 그럼 또 14를 내려가. 14를 내려갔어요?
네.
그럼 그거를 또 몇 도를 여기서 회전을 시켰대.
120.
얘를 돌려. Rotate로. 카피 걸고 마이너스 120. 아니다. 그냥 120이다. 시계 방향. 반대쪽이니까.
그냥 120도네요. 돌렸어요.
네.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32인 거고, 맞습니까?
네.
그 다음 단계는 얼마를 갔습니까? 여기까지는 48이 갔죠.
8.
그러면은 offset으로 여기까지가 32였고, 예, 이 선이 얼마를 가면 돼? 요 선이 48을 오면 되고, 얘가 F로 이렇게 정리가 되면 되겠죠. 맞아요?
네, 다시 그 밑으로 내려요?
선이 안 내려가면 fillet을 못하니까. 나는 fillet을 좋아하는데 fillet을 못 쓰잖아. Extend도 어차피 안 되지 않냐? 여기 선이 없는데? 일단 무조건 찍어서 내려야 되지 않겠니? 똑바로? F8번 키고. 그래 안 그래?
아, 네.
그려 안 그려? 인정?
네.
입니다.
내려주고.
내려주고 fillet하고 여기랑 여기랑 연결하게 fillet 해줘야죠. F로. 아래쪽으로 fillet을 해줘야죠.
밑에 내려가는 게 안 나와 있네요.
Fillet을 여기 옆에도 안 나와 있으니까 밑에서부터 치고 올려야죠. 맞습니까?
네.
아, 일단 요 높이가 얼마라고 나와 있습니까?
32요.
그러지요. 여기서 32. 2급을 했더니 여러분들 이제 잘 보이나 보다. 32 됐어요? 그걸 몇 도를 돌리래요?
네. 120도.
예, 요거 일단 카피 걸고 120도를 돌려주고 여기도 fillet으로 마무리. 3D 작업할 때는 항상 뭔가 윤곽선을 그려주는 게 기본이 되거든요, 여러분. 오케이? 예, 이렇게 윤곽을 잡고 join하면 돼요. PEdit로 join. 예, PEdit로 join을 해버려요. PEdit로 join 했어요.
좀 가요, 선생님?
윤곽선이 하나라도 떨어지면 덩어리가 될까?
안 됩니다.
Join 했나요?
네.
그럼 이걸 이제 이렇게 앞이나 위에서 봤을 때 이게 얼마나 늘어나야 되는 겁니까? 이게 늘어나는 게 얼마나?
제가
그렇죠. 돌출하십시오. Extrude 164를 하십시오. 164를 extrude 하면 top에서 봤을 때 이렇게 보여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맞죠? 아, 되게 쉬워요. 자르기 두 번만 하면 끝나요, 우리. 자르고 자르고 뚫고 이렇게 하면 끝나요. 일단 top view에서 요래 한번 자르고 front에서 정면에서 요래 한번 자르면 끝나요. 자, top view에서 UCS World.
그,
Top view UCS World 돌아왔어요. UCS World에서 UCS World예요, 지금. UCS World. 맞아요?
네.
이 바닥에서 몇 도짜리 선을 그려? 이게 110도죠, 지금.
예.
그럼 여기 남는 각이 몇 도입니까?
80.
70도, 70도 맞죠?
네.
남는 각이 70도죠, 이거. 여기서 선 하나 그려볼래요? 여기서 끝점에서 골뱅이 300만큼 70도? 300으로 한 거는 그냥 선 좀 길게 그려보려고.
300만큼 70도 그렸어요.
네.
오케이?
어, 아, 예.
UCS world에서 300만큼 70도 그렸어요.
예.
네.
300만큼 70도예요. 알겠어요? 콤마 아니고.
네.
슬라이스.
예.
여러분,
3 포인트.
3포인트가 필요할까요? UCS가 world인데?
그냥 선 끝 해주면 돼요.
3포인트 필요 없죠?
네.
네.
그냥 슬라이스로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면 끝이에요. 여기 클릭. 그냥 슬라이스로 띡띡 자르고 여기 클릭하면 돼요. AnyDesk가 다 멈췄나 봐요. 그러면은 설명을 먼저 들으세요. 이제 다 왔으니까 설명부터 들으세요. 집중, 집중. 시간도 다 돼서 따라 못해. 집중.
네.
예, 그 다음에 정면에서 일단 동그라미 world니까 이것까지 하고 갈게요. 잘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84이고요. 여기서 이 중심까지는 얼마 왔습니까?
40, 40,
이 안에 이렇게 이 중심까지 40 들어온 거죠.
네.
그러니까 라인으로 그냥 그리고 지우면 됩니다. 잘 보세요. 집중하세요. 따라하지 마세요. P라인으로 이렇게 82가 왔고요. 아래쪽으로 40만큼 들어왔죠. 맞아요?
네.
네. 여기서 82, 여기서 40, 여기다가 서클 얼마짜리?
4,
24짜리 맞아요?
네.
world에다 그려놓고 저 선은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extrude 해서 빼버리면 되겠죠. 뭐 차집합이 어려운 거 아니잖아?
네.
그지? 자, 이제 정면에서 봤을 때, front에서 봤을 때 여긴 다 됐잖아. 우리 할 거 없잖아, 이쪽은. 다 됐잖아. 얘만 하면 되잖아.
네.
몇 도가?
걔도 70도예요.
그러니까 UCS 뭘로 놓고?
월드.
Front 아니야? 이거 정면 아니야?
네.
정면이잖아. Front. UCS 뭘로 놓고?
네.
Front로 놓고 X라인 앵글 값 110도. 제가 X라인을 잘 안 쓰는 이유는, 여기서 X라인을 슬라이스 할 때 안 쓰는 이유는 이거 찍지만 여기는 끝점이 없잖아.
네.
그래서 이걸 해야 되거든. 귀찮아서. 그래서 골뱅이 쓰는 거거든. 그래서 나는 사실 골뱅이를 더 많이 써. 이거 자를 때는 골뱅이 뭐 100만큼 아니, 110도. 이게 짧든 길든 상관없거든, 각도가. 그냥 자르는 거거든. 그냥 뭐 3포인트도 필요 없지. Front니까. 현재 front니까. 맞아요. 예. 다 했는데? 다 했는데? 빼기 VP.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3P. 예. 2, 3. 얼마가 나와야 되는? 얼마가 나와야 돼?
205.5.
250.5534. 아유, 잘했네. 1, 마이너스 2, 1. 여기서 3P. 여점, 여점, 원의 4분점.
앞에 여기 오케이. 리스트 얼마고? 210.4769. 오케이, 됐어. 오케이?
네.
옙. 쉬는 시간 띠.
82번 갔다가 42.
이게 2급을 할 수 있으면 조금 1급 보기가 수월해져요. 쉬었다 오세요. 쉬는 시간 띵. 퉁퉁퉁퉁퉁퉁퉁.